안녕하세요. 신혜변호티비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쓸쓸합니다. 제가 매년 말씀드리지만 제가 가을을 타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쓸쓸합니다. 또 열심히 캠핑을 다녀야 되겠죠. 얼마 전 아내가 외도를 해서 집을 나갔다라는 남편분이 이제 상담을 하러 오셨습니다. 근데 그 남편분의 특징은 이혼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희한하죠. 바람난 아내분들을 두신 남편분들이 이상하게 아내분들을 못 놓더라고요. 물론 이제 댓글을 가끔 관찰을 하면 자식 때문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물론 자식 때문이죠. 근데 이상하게 아내분의 여성성을 놓지 못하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이 오셔서 아내분이 남자를 만나서 발각이 되고 집을 나갔는데 이혼은 결심이 확고하지 않다라고 하면서 이제 상간남을 혼내줄 방법이 있는가 이런 부분을 상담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주고받았던 많은 통화 내용과 문자 이런 부분을 이제 증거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을 쭉 하면서 그 남편분에게 물어봤어요. 왜 이혼을 고민하진 않으세요? 그랬더니 부부 사이가 좋았던 것 같아요. 좋으셨던 것 같은데 그 상간남만 아니었으면 아내가 그런 선택을 안 했을 거라는 거죠. 아내보다는 상간남에 대한 원망, 저주 이런 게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죽을 때까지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그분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듯 하더라고요. 근데 희한하게 아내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비난을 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럼 아내가 왜 바람난 건 외도한 건 좋은데 왜 집을 나가게 됐나요? 했더니 아내가 이제 외도가 발각이 된 계기가 차에 블랙박스를 없앴다고 합니다. 차에 블랙박스를 없앴고 그 다음에 휴대전화를 두 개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발각이 된 거예요. 두 개 가지고 있는 게 발각이 되면서 그날 자녀분들하고 남편이 이제 아내분한테 뭐 정신 차리라고 뭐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날 밤에 몰래 도망쳐 나가서 형사적으로 고소를 했다라고 하고 현재 어디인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본인이 쓰던 휴대전화를 두고 나간 거죠. 거기서 엄청난 양의 통화 내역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런 사연인데 그렇게 집을 아내가 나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렇지만 이혼은 결심을 못했다라는 남자분들이 일 년에 한 십여 명분 오세요. 그분 중에 이제 한 분이셨던 거죠. 그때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바람나서 나간 그 여자분은 잘 살까? 행복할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이제 그 아내분한테 제가 물어볼 수는 없죠. 하지만 본인이 집을 나와서 이혼할 수 있는지를 문의하러 오시는 여자분들이 계시죠, 아내분들이. 그러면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갔고 현재 어떻게 지내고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가 사실 보입니다. 전국적으로는 그거예요. 내가 좋아해서 바람이 나서 눈이 맞아서 나갔던 남자와는 결국 끝나게 되더라. 왜냐하면요, 가장 큰 계기가 뭐냐면 한 살에서 여성분이 어려서 결혼을 해서 남편이 이렇게 정도 안 들고 힘들게 사다가 정말 마음이 통하고 나이도 비슷한 남자를 만나서 정말 이 남자하고만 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어린 애들 둘을 두고 가출해서 그 남자하고 살았답니다. 그래서 그 남자하고 살러 가니까 거기에 노모가 계시더래요. 병든 노모가. 그래서 그 집 가서 사 년을 그 노모를, 상간남의 노모를 사 년간 와병에 계신 분을 이렇게 모셨다라는 거예요.
처음에야 사랑해서 좋으니까, 이 사람이 좋아하는 일이니까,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니까 뭘 못하리 했는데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와병돼 있는 그 노모를 모시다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랑 오래 갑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도 자기가 집 지쳐나왔으니까 다시 들어가긴 창피하고. 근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는 내 어린애들을 두고 나와서 내 애들은 밥을 먹는지 빨래는 해줬는지 어디 가서 뭐 하는지도 알지 못하는데 누가 돌보는지도 모르는데 나는 여기 와서 내가 왜 아무리 사랑하는 남자지만 결혼한 남자도 아무것도 아니면 노모를 내가 이거 시중을 들고 있어야 되나, 내 애들을 버리고 왜 내가 왜 엉뚱한 사람을 돌보고 있어야 되냐 라는 회한이 들더랍니다. 당연하죠, 인간이면. 거기에 딱 본인들의 생각이 멈춘다는 거죠, 대부분 여자들. 그러면 그럼 그때 정신이 번쩍 들겠죠. 뭐야 이거? 내 자식들은 내가 굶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생각 안 하면 인간도 아니죠, 그건. 그 생각을 하면서 결국은 돌아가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돌아갈 방법이 없죠. 그렇죠. 본인은 낯이 있으니까 그냥 밀고 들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예요. 아, 이제라도 호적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혼이죠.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왜냐면 애들 아빠가 이혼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이 바람이 나서 집 나갔죠. 무슨 수로 대한민국 법원이 그 이혼을 받아주겠습니까? 안 받아줍니다. 절대로. 안 받아줍니다. 그러면 들어가자고 하니 동네 사람들이 바람나서 나간 거 다 알잖아요. 애들이요. 남편 못지 않습니다. 자기네를 버리고 남자 좋다고 나간 엄마 대부분 안 받아들여요. 대부분. 더 날린 경우가 많아요. 특히 청소년기 이렇게 사춘기 예민할 때 그런 경우는 영원히 엄마를 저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주 원수 보듯이 하거든요. 들어갈 방법이 없죠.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 가끔. 뭘 어떻게 해요? 손이 발이대로 빌어야죠, 지금. 그 다음에 한 번에 되겠습니까? 사과하고 빌고 본인의 진정성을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 두 번에 안 되면 세 번, 한 달에 안 되면 두 달, 일 년에 안 되면 이 년 빌어야죠. 빌어야죠. 진심을 빌어야죠. 빈다라는 게 좀 불편하시면 사과하셔야죠. 진정으로 사과하셔야죠. 받아줄 때까지. 그리고 본인이 진심으로 반성하셔야죠. 근데 이것도 잘 안 돼요. 왜 안 되냐고요? 한 두 달 빌고 나면 내가 그렇게까지 빌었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 정도 했으면 된 거 아니야? 이런 반감들을 또 못 이겨내세요. 그래서 결국은 화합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이런 지경에 빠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왜 아내분들을 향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냐 하면 아내분들이 생각보다 더 경솔하시거든요. 생각보다 남성분들에 비해서 단순하세요. 그렇게 나가버렸을 때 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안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본인이 사랑해서 따라 나가고 싶은 그 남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부녀를 애를 두고 집을 나오게 하는 그 남자 정상입니까? 그 남자 신뢰할 수 있으세요? 그걸 묻고 싶습니다. 한번 대답 좀 해보세요. 한 가정을 깨고 애엄마를 그렇게 해서 집 나오게 하는 그 남자, 나는 정상인가 한번 생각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상 아니죠. 아무리 그래도 남이 쓰던 하다못해 컵을 하나 깨도 미안할 지경인데 남의 가정을 그렇게 산산조각 내놓고, 글쎄요, 노년이 행복할까요?
염라대왕이 가만둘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본인은 행복할까요? 가정을 본인이 선택해서 깨는 건 모르지만 깨고 나오게끔 유도한다라는 거 인간이 아니죠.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내가 사랑을 따라서 집을 나간다 하면 아이들의 문제, 남편의 문제, 주변 정리하고 충분한 보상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도리지, 야반도주 하듯이 집 나가서 통장에 있는 돈 빼가고 그것도 인간이 아니죠. 이런 거 절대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고요, 백 퍼센트 후회하실 테니까요. 일 퍼센트도 예외가 없을 테니까요. 제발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신중하시기 바라고, 세상을 살아보셨잖아요. 사랑이 모든 걸 다 갖다 주나요? 사랑이 꼭 그렇게 무책임하게 모든 걸 버리고 그런 선택을 해야만 그게 진정한 사랑인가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책 제목이 일본에서 한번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켜서 그 다리 보러 가는 뭐 패키지 여행 상품이 있었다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손숙 씨, 연극 배우신 그 손숙 씨가 이제 연극도 했던 작품인데, 그 작품은 남편하고 애들이 무슨 행사를 가면서 삼 박 사 일인가 집을 비우게 됩니다. 그 사이에 세계를 떠돌면서 사진을 찍는 사진작가가 오게 되죠. 만나자마자 운명과 같은 사랑을 느꼈다라는 대화가 나오면서 그 삼 일 동안 동거를 하면서 뜨거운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가 떠나면서 함께 떠나자 그랬어요. 이 여자도 내심은 알았답니다. 다시는 이런 사랑을 만나지 못할 거라는 거. 하지만 안 떠나갑니다. 왜냐하면 며칠 뒤에 돌아올 남편과 아이들을 배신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남자만 혼자 떠나가고, 원래 그 소설의 처음은 남자가 늙어서 늙어서 그 다리에 죽기 전에 한번 와보는 거죠. 그러니까 두 사람의 그 삼 일간의 뜨거운 사랑을 하고 다시는 만나지는 못했던 거죠. 나중에 이제 유품에서 그런 내용의 일기가 발견되고 이게 뭐 소설화 되었다 뭐 이런 것인데, 사람이 우연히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죠. 사랑할 수 있죠. 뭐 그거야 신의 영역이니까 인간이 어쩌겠습니까. 하지만 꼭 그 사랑을 가출이라는 걸 통해서 완성도 아닌 모든 걸 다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그 선택을 꼭 해야만 그 사랑이 완성됩니까? 어느 사랑이 아름다울까요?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